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오늘은 HP 옴니북 울트라 플립 십사 노트북을 한 대 갖고 왔는데요. 감사하게도 또 협찬을 주셔갖고 한번 이렇게 써볼 수 있는 기회가 됐는데, 일단 오늘 컨텐츠 시작하기 전에 제가 감기 이슈로 인해서 목소리가 <laughs> 좀 평상시 같지 않다는 점 조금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이 HP 옴니북 울트라 플립 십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 일단 이 친구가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인텔 코어 울트라 세븐 이오팔 브이를 탑재하고 있고요. 여기에 아크 그래픽 일사공 브이 삼십이 기가 램에다가 에스에스디도 일 테라바이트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사 인치 이팔팔공에 일팔공공 십육 대 십 비율의 오엘이디 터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고요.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는 고릴라 글래스 파이브에다가 사십팔에서 백이십 헤르츠까지 왔다 갔다 하는 가변 주사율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본체 대 화면 비율이 지금 구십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베젤이 노트북인데도 상당히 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름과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 모습만 보시더라도 아, 이게 플립이니까 뭔가 조금 자유자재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접혀져 있다가 펼치게 되면은 삼백육십 도로 회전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보시면 이 기본적인 노트북 모드에서 이 닫혔을 때부터 요렇게까지도 지금 각도 조절에 제한이 없죠. 그러면서 완전 백팔십 도로 이렇게 딱 펼칠 수도 있는 거고요. 일단 펼치기 전에 이 노트북 상태에서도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내가 앉아있는 자세, 이 책상의 높이, 의자의 높이 이런 거에 맞춰서 노트북 디스플레이의 각도를 볼 수 있다 보니까 상당히 좀 편하게 화면을 볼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백팔십 도로 딱 펼치게 되면은 이렇게 앉아있는 상태에서 맞은편에 있는 상대방과 하나의 자료를 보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눌 때 어, 정말 편하죠. 그 다음에 이렇게 세웁니다. 세우면은 지금 자동으로 화면 돌아간 거 보이시죠? 일명 텐트 모드라고 부르는 거죠. 이 텐트 모드를 통해서 내가 이렇게 유튜브를 볼 때도 거치대가 따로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편하게 볼 수 있다. 텐트 모드에서도 이렇게 놓고 다른 사람들하고 뭔가 공유하면서 보기 굉장히 좀 좋은 그런 모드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영상 시청할 때 이렇게 놓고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완전히 삼백육십 도로 젖히게 되면은 십사 인치짜리 태블릿이 되는 거고, 이 상태에서는 키보드도 그냥 자동으로 터치 키보드가 뜨게 됩니다. 타이핑에 있어서 그렇게까지 문제가 있거나 그렇지도 않고요. 터치할 수 있게끔 유아이 자체가 좀 시원시원해집니다. 이 밑에서 끌어올리면은 작업 표시줄도 바 자체가 두꺼워지고 아이콘도 커지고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이렇게 잡게 되면은 뒤에 있는 키보드가 눌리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이 눌리는 것 자체는 막을 수는 없는데 아무래도 태블릿 모드가 인식이 되다 보니까 이 상태에서 키가 눌린다고 해서 오입력이 된다거나 오작동이 된다는 그런 문제는 없기 때문에 키보드 눌리는 느낌은 좀 어쩔 수 없지만 작동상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렇게 쓰면은 이 노트북 한 대를 들여서 태블릿으로도 쓰고 노트북으로도 쓰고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정말 투인원인 느낌이 강했고요. 제가 전달받은 구성품에 기본적으로 펜이 들어있진 않지만 HP 엠피피 이 점 영 입력 펜을 이것까지 있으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필기까지 완벽한 태블릿으로도 쓸 수가 있는 거죠. 요즘 학교 수업을 듣다 보면은 타이핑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필기하는 것도 상당히 또 편하거든요. 태블릿 모드인 상태에서 각도를 조금 올려서 이렇게 쓰면은 와콤 타블렛 그런 거 쓰는 것처럼 각도도 좀 더 내 마음대로 편하게 할 수 있는 거고요. 한 손으로 잡고 이렇게 쓰면은 흔들리는 것도 거의 안 흔들리기 때문에 유리 자체도 막 엄청 뻑뻑하거나 하지도 않기 때문에 필기할 때도 펜이 있으면 더 좋겠지만 손으로 하더라도 간단한 필기에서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제품을 제가 사용하면 할수록 이 빌드 퀄리티가 너무 좋은 게 느껴지더라고요. 외관을 다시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은 아무래도 무광 블랙이다 보니까 지문이 조금 묻는 거는 어쩔 수 없어요. 요거는 감수를 해야 되는 거긴 한데 그것 말고도 일단 무게가 정말 가볍습니다. 이게 스펙상 일 점 삼오 킬로그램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또 십사 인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가볍고 컴팩트하면서 화면도 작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휴대성이 너무 좋다라는 느낌이 들었고요. 그러면서 지금 굉장히 좀 특징적인 게 힌지 부분에 좌우측이 깎여 있잖아요. 그런데 이 깎인 부분에다가 이렇게 유에스비-C 포트를 넣어놨어요. 왼쪽에도 넣어놨고 오른쪽에도 유에스비 타입 C를 넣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양쪽으로 포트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언제 편하냐면요, 이렇게 충전기를 꽂고 작업한다고 쳤을 때 다른 노트북들은 보통 이렇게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선이 있다 보니까 마우스 움직이거나 노트북 근처로 내가 팔을 움직일 때 거슬릴 수 있거든요. 그런데 얘는 이렇게 사선 뒤쪽으로 아예 선이 빠지다 보니까 전혀 거슬리질 않습니다. 특히 왼쪽 오른쪽 둘 다 이 케이블을 꽂을 수 있다 보니까 내가 노트북을 놓고 있는 이 위치에 따라서도 충분히 뒤로 뺄 수 있는 이 각도를 볼 수가 있었고, 이 힌지 부분 쪽을 깎아서 디자인도 살리고 포트 위치까지 잘 활용한 이거 아주 좋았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마감이 날카롭냐 하면은 그것도 아니에요. 정말 둥글게 처리가 잘 돼 있어갖고 이렇게 손을 막 갖다 대더라도 전혀 날카롭다 이런 느낌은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왼쪽에 있는 유에스비 타입 C는 십 기가바이트의 유에스비-C 타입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거는 썬더볼트 사 유에스비 타입 C이기 때문에 지원하는 게 살짝 다르다 보니까 본인이 쓰고 있는 유에스비 액세서리 맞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거는 에스디카드 슬롯 내지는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슬롯이 아예 없다 보니까 무조건 에스디카드 리더기를 꽂아서 파일들을 옮겨야 되는 게 영상쟁이로서는 살짝 아쉬운 부분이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다시 열어서 이 안쪽을 보여드리게 되면은 여기 지금 키보드가 어, 키감이 상당합니다. 이게 노트북은 키보드를 별도로 들고 다니지 않는 한 내장되어 있는 키보드를 쓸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이 키보드의 키감이 노트북을 결정하는데도 상당히 좀 큰 고려사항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옴니북 울트라 플립 십사의 키보드는 키 스트로크라고 하죠. 키를 눌렀을 때 안에까지 들어가는 요 깊이감, 이게 막 엄청 얇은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 깊이감도 있는 느낌이고, 그렇다고 타이핑 소음이 막 크지도 않습니다. 지금 들려드리면은 요 정도의 타이핑 소음을 들려주고 있기 때문에 도서관이나 스터디 카페 이런 데서 타이핑 하시더라도 주변에 막 방해될 것 같은 그 정도의 소음은 아니고요. 그러면서 키감이 상당히 좀 쫀득하고 경쾌한 느낌입니다. 타이핑하는 맛이 확실히 느껴지는 그런 키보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보통 두께가 얇은 노트북들은 키보드도 당연히 조금 희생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두께가 접었을 때 십사 점 구 밀리미터거든요. 두꺼운 편 절대 아닙니다. 얇은 축에 속하는 편인데 그런데도 키감이 충분히 만족스러워서 좋았고요. 그리고 trackpad가 십사 인치인데도 상당히 넓어요. 제 손이 이 정도인데 거의 비슷하죠. 아이폰 십육과 비교하게 되면은 길이보다 조금 더 짧지만 이 높이가 아이폰 십육의 가로폭보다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trackpad가 상당히 크고 넓고요. 촉감 자체가 되게 부드러운 유리 촉감이에요. 손가락이 뻑뻑하지 않고 부드럽게 잘 밀리고요. 제스처나 이런 거 할 때도 정말 부드럽게 잘 되다 보니까 굳이 마우스를 들고 다니지 않더라도 터치랑 trackpad로 모든 게 다 해결되는 그런 느낌이 들어갔고, 클릭할 때 하판이 좀 눌릴 수도 있는데 하판이 막 눌리는 그런 느낌도 아닙니다. 그래서 좀 묵직하고 단단하면서 굉장히 부드러운 trackpad다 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스피커도 트위터랑 우퍼가 각각 두 개씩 지금 이 스테레오로 들어가고 있고 폴리 스튜디오 튜닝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디오도 꽤나 신경을 썼다 라고 하거든요. 제가 직접 들어보니까 노트북의 두께랑 사이즈를 고려했을 때 상당히 괜찮은 퀄리티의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는데 바로 들어보실게요. 어우, 스피커가 상당히 밸런스도 좋고요. 저음도 풍부하게 나오고 지금 방금 들려드린 게 최대 볼륨으로 들려드린 거거든요. 볼륨 출력은 살짝 아쉬울 수 있는데 최대 볼륨으로 높이더라도 소리가 깨지는 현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 정말 이 사운드를 듣기 좋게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했구나, 이 폴리 스튜디오 튜닝이 상당히 괜찮구나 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HP 에이아이 Companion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이번에 인텔 코어 울트라 세븐 이 세대를 탑재하면서 에이아이 기능도 더 제대로 활용할 수 있게 됐거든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윈도우에 탑재되어 있는 에이아이 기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스튜디오 효과 있잖아요. 배경 효과 표준으로 해놓고요. 그러면은 윈도우 자체적으로 엔피유를 사용해서 지금 뒤에 들어간 거고, 인물로 바꿔줄게요. 그럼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인물 사진 모드처럼 배경 블러가 들어갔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다음에 시선 맞춤도 해볼게요. 시선 맞춤 이렇게 하면은 제가 지금 앞을 안 보고 있죠? 카메라 화면에서는 시선이 맞춰져 있는 이런 것도 보실 수가 있고, 그다음에 자동 framing이라고 해갖고 제가 중앙이나 화면 안쪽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이렇게 크롭과 함께 제공되는 스튜디오 효과 누리실 수가 있고요. 사실 이것보다 에이치피에서 더 강력한 카메라를 제공하고 있는데 바로 폴리 카메라 프로라는 앱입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여기서 보시면 배경도 기본, portrait, 개인정보 보호, 뒤에를 완전 더 날려주는 거고요. 배경을 아예 바꾸는 것도 가능합니다. 지금 리무브로 되어 있는데 카페 아니면은 사막 뭐 이런 걸로 바꾸는 이런 기능도 기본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스포트라이트 기능도 있습니다. 이러면은 인물로 인식되어 있는 부분들을 딱 스포트라이트가 되게끔 주변 밝기는 조금 어둡게 하고요. 여기서도 자동적으로 인물 framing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 근데 개인적으로 제일 재밌었던 게 뭐냐면은 바로 이 레이어 기능인데요. 프리셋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 and 가운데를 누르게 되면은 테두리에 프레임이 생기면서 자동 framing도 넣어놨고요. 레이어 쪽으로 가보게 되면은 텍스트 레이어가 생긴 거고 이미지 레이어도 생겨 있고요. 그러면서 비디오 피드가 제 영상을 비춰주고 있는 거고, 이미지를 원하는 파일로 또 바꿔서 넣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번 저만의 레이어를 한번 쌓아보면요, 항상 제 영상 좌상단에 떠있는 요 로고를 이 화면에서 쓸 수가 있는 거고요. 여기다가 텍스트도 추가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활용을 또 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심지어 이게 이 폴리 카메라 프로 안에서만 뭔가 활용할 수 있거나 이거를 오비에스 스튜디오 같은 서드 파티 앱으로 넘겨야만 가능한 게 아니라 아까 보여드린 이 기본 카메라 있죠? 여기에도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디바이스에서 카메라를 끌어다 쓰는 그 어떤 프로그램이든 간에 이 폴리 카메라 프로를 편집한 거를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 이거 정말 좋아요. 그 다음에 HP 자체적으로 HP 에이아이 Companion이라는 기능이 또 있습니다. 얘 자체가 챗봇이 또 있더라고요. 예시 질문 있거든요. 한번 오로라가 생긴 이유를 물어보겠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대화 가능한 에이아이들처럼 바로 답을 뽑아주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후속 요청으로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한번 더 물어볼게요. 그러면은 이유도 바로 뽑아내서 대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Analyze 들어가면은 문서를 올리면은 파일에서 원하는 부분 비교하고 요점 요약, 강조 이런 것도 가능한데 한번 볼게요. 요약해달라고 하니까 이 파일에 있는 내용을 뽑아내서 내용 요약을 바로 해주고 있는 이런 똑똑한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 개의 파일을 올려서 원하는 부분을 비교하거나 특정 데이터를 필터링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마이에이치피라는 앱으로 가게 되면요, 얘는 이제 기본적인 노트북 유틸리티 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오디오를 보여드리게 되면요, 여기 에이아이 소음 제거가 출력에도 있고 입력에도 있습니다. 스피커로도 에이아이로 소음 제거가 되는 거고 마이크가 들어갈 때도 에이아이 소음 제거가 되는데,
자, 지금 이렇게 녹음되는 거를 들려드리게 되면은 제 옆에 선풍기도 돌아가고 있고요. 데스크탑도 켜져 있어서 데스크탑 팬 돌아가는 소리도 있고 제가 손도 막 이렇게 비벼가면서 노이즈를 조금 만들어 보고 있는데.
주변에 있는 기본적인 소음들은 정말 제거가 잘 됐네요. 약간 소리가 먹먹해지긴 하지만 어쨌든 별도의 프로그램 없이 마이에이치피 앱을 통해서 오디오 소음 제거도 할 수 있는 게 마음에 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제스처로 가게 되면요, 여기 카메라 있잖아요. 카메라를 통해서 제스처를 인식을 하는 겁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try out 누르고 play pause start 하고요. 손을 들었다가 플레이 포즈가 인식이 된 겁니다. 볼륨 조절도 volume up 올라갔죠. 지금 볼륨 다운, 어, 지금 쭉쭉쭉쭉 볼륨 내려가고 있습니다. 원하는 볼륨 되면은 떼고요. 그다음에 다시 볼륨 높이고 싶으면은 볼륨 올라갑니다. 굳이 터치나 키보드를 조작하지 않더라도 제스처로 컨트롤이 된다라는 것도 상황에 따라서 유용하게 잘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성능에 대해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배터리 모드일 때 마이에이치피에서 이 스마트 센스를 놓고 긱벤치 식스를 돌려보면요, 싱글 코어는 천육백삼십육 점, 멀티 코어는 구천팔십육 점이 뜨고요. 전원이 연결된 상태에서 성능 모드로 테스트를 하게 되면은 싱글 코어가 약 천백 점 올라간 이천칠백팔 점, 멀티 코어도 약 천 점가량 올라간 만 칠백오십팔 점이 됩니다. 성능은 뭐 코어 울트라 세븐 이오팔 브이 탑재한 것만큼 충분히 나와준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쓰리디 마크도 배터리 상태에서 스마트 센스 모드를 돌렸을 때는 타임스파이가 사천오십육 점이 나옵니다. 그래픽 점수 삼천팔백오십삼 점, 씨피유 점수 오천칠백구십오 점이 나오고요. 전원을 넣어준 상태에서 성능 모드로 했을 때는 타임스파이 점수 사천삼백이십사 점, 그래픽 점수 사천삼십칠 점, 씨피유 점수가 많이 오릅니다. 칠천이백사십이 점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잘 사용하다가 예기치 않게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HP가 전국에 있는 하이마트 매장들이 HP 서비스 대행점이라고 합니다. 하이마트에서 구매하지 않으셨더라도 근처에 있는 하이마트 매장에 가면은 바로 에이에스 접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에이에스에 관해서는 그렇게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하이마트에서 접수된 제품 같은 경우에는 HP 공인 서비스에서 수거를 한 다음에 수리를 해서 다시 맡기셨던 하이마트 그 매장에 픽업 준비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에이에스 걱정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성능도 너무 충분하고 가볍고 컴팩트해서 휴대도 간편하고 삼백육십 도로 이렇게 돌아가고 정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노트북이기 때문에 제품 하나를 사서 좀 여러 가지의 기능을 내가 잘 활용을 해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HP 옴니북 울트라 플립 십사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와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볼트였습니다.